안녕하세요, 스윙개미티비입니다. 주식을 쉽고 재미있게 이렇게 하고자 하고요. 오늘자 상승 종목들 상승한 이유에 대해서 이렇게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차트 보면서 얘기해 보도록 하겠고요. 보시면 오늘 상한가 여섯 종목 나왔고요. 이렇게 웅진 상한가 보시면 웅진 같은 경우에는 전에 이천이십일 년 윤석열 테마주로 많이 올랐었습니다. 제자리까지 와서 반등하는 박스권 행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지금 보시면 상한가 다음날 매물대는 여기와 여기가 지금 조금 공백 구간이 보이고요. 자세히 보시면 여기죠. 이때 한번 대량 거래량이 있던 날의 저점 이 부분입니다. 여기까지 조금 열려있긴 하나 지금 순환매 측면이기 때문에 윗꼬리가 나올 수도 있고 안 나올 수도 있고 상한가 보합 출발하면 내일 봐, 볼 수는 있겠죠. 상한가 보합 출발은 좋은 매매 기법 중에 하나입니다. 그럼 웅진 오늘 왜 올랐냐 이렇게 보시면요. 이렇게 거래가 하나 둘 셋 최근 한 달 내에 이렇게 뿔을 만들면요. 이렇게 저는 이거를 그 뿔 두 개 이후 상승 이렇게 설명을 드리는데요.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뿔 하나 있고 뿔 두 개 있죠? 이게 뿔 하나, 뿔 두, 뿔 두 개 이후 슈팅을 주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딥노이드 보시면 이 종목도 여기서 대량 거래량이 하나 있었죠? 그리고 보시면 이렇게 그 깃발 형태를 만들고 오늘 상승을 해 주었습니다. 여기서 들어온 세력이 오늘 다 팔고 나갔을 것 같고요. 뉴스도 떴죠? 지금 오늘 시장 특징적인 게 그 이 찌라시방에서 뜨는 종목들이 우후죽순으로 뜨지만 윗꼬리도 많이 형성되었다. 그걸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 꿈비 오늘 그 신규 상장한 종목인데 따상 따블 상한가 살 기회를 전혀 주지 않았고요. 저희 신규 상장주 제가 그 브이아이피 회원방 이렇게 운영 중에 있는데 말씀드렸을 때는 그 오랜만에 신규 상장하는 신규 상장주는 상승을 잘한다 해가지고요.
한주 라이트 메탈 볼까요? 한주 라이트 메탈 시초에 잡아서 오십 퍼센트 가까이 수익 보고 나왔었고요. 그 다음에는 미래반도체는 조금 수익 볼 구간은 안 좋지만 그래도 충분히 좋은 슈팅 주고 이후에도 이날에도 잘 노렸었죠. 미래반도체. 그 다음에 오브젠이 대박이었죠. 오브젠 여기서 이날 상한가 가고 뿔 두 개, 이것도 뿔 두 개에 투뿔 이후 상승입니다. 투뿔 이후 상승. 이 종목 설명드릴 때 오브젠 이날 딱 시초 장전에 이월 삼일 장전에 설명드렸는데 오십 퍼센트 가까이 수익 났는데, 이 장전에 제가 말씀드렸던 게 명신산업의 상장 초기 모습을 언급했습니다. 명신산업 봐볼까요? 상장하고 첫 상한가 이후에 엄청난 상승을 했던 종목이고요. 이런 종목들이 머릿속에 있어야 오브젠같이 신규 상장했는데 요즘 핫한 테마가 인공지능이다. 그러면 오브젠처럼 삼 일 만에 오십 퍼센트 수익을 볼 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 또 예를 들었던 차트가 피플바이오 보시면 피플바이오는 이때도 좋은 추천했었습니다. 상한가 이후에 뿔 두 개, 뿔 하나, 뿔 둘, 뿔 셋, 뭐 이렇게 볼 수 있겠죠. 아무튼 이렇게 매물 소화하고 이렇게 삼 일, 사 일 이렇게 엄청난 상승을 했던 차트가 있다. 이걸 알면 오브젠처럼 상한가 이후에 뿔 두 개 이후에 엄청난 상승할 수 있다. 이걸 회원방, 브이아이피 회원방 분들에게는 말씀드렸었고요. 이걸로 수익 크게 보신 분들 많죠. 한주라이트 메탈도 그렇고. 하지만 지금 꿈비나 이렇게 신규 상장주들이 점점 더블의 상한가 되면서 이 매수할 기회를 점점 안 주고 수익 볼 구간을 별로 안 준다. 그 점은 기억해 두어야 합니다. 이거는 한 세 달, 여섯 달 이런 주기로 신규 상장주가 오랜만에 상장할 때 꼭 잘 가는 놈들이 있으니까 그런 건 주기적으로 생각을 해둬야 됩니다. <clears throat> 다음 코리아써키트 이유비. 지금 이게 계속 상한가 가는데 이렇게 신고가잖아요. 이런 건 좀 몇 번 더 갈 수 있다. 이게 오늘 올랐던 이유는 여기에 이렇게 뿔 두 개 매집이 있었고요. 여기 보이시죠? 이게 뿔 두 개 매집입니다. 이거는 고점의 형태를 단기 고점의 형태이지만 작전이 끝난 작전주는요, 최고점에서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 될 때 그때 그 다음에 끝나고, 이거는 하나의 매집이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아무튼 코리아 서키트 이유비가 지금 이 현상 이후에 삼 현상 가고 있고, 쭉쭉쭉 가다 보면은 우선주 장세가 조금 펼쳐질 것 같다, 이 정도 말씀드리도록 하겠고, 코리아 서키트 이유는 여기서도 매집을 하고요. 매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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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횡보, 다시 매집하다가 저점에서 이슈가 붙으면서 올라가는 것 같습니다. 다음 오픈베이스 오늘 왜 올랐나 이렇게 보시면, 오픈베이스는 일봉에서 봐야 될 지점은 어디냐면요, 보시면 이 이십일선 위에서 통통 튀기듯이 이렇게 올라갔다. 이게 좋은 거고, 거래량도 중간중간 이렇게 나왔죠. 이 부분이 좋은 신호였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오늘 뉴스가 붙으면서 상한가까지 들어가 준 모습이고요. 그리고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요, 오픈베이스는 여기 이십일 년도에 그 최재형 관련주로 한번 올랐던 이력이 있습니다. 여기 한번 크게, 여기서도 크게. 그러니까 이거는 결국엔 정치 테마주고 작전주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작전주는 이렇게 고점에서 쭉 내려와서 다시 상승 초입까지 내려오면 박스권 횡보를 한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 지금 이거는 인공지능을 실제 한다기보다는 저 작전주 세력이 박스권 횡보 이렇게 하려는데 우리 회사도 이거 할 수 있어, 이렇게 해서 찌라시를 내면서 이렇게 상한가 간 모습인데, 제가 하나 말씀드린 게 있죠. 테마는 대형주, 중형주, 소형주, 그 다음에 작전주로 끝난다. 지금 여러 종목 시가총액이 작고 예전에 정치 테마주였던 종목들이 올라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여기서 봐야 될 거는 한 테마가 이렇게 순환을 하는데 대형주, 중형주, 소형주, 그 다음 작전주인데 지금 작전주가 올라가니까 한 테마의 끝이 지금 끝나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로트로닉 사무시는 어, 코리아 서키트 우가 삼 연상 가면서 따라간 것 같고요. <clears throat> 다음 제넨바이오, 오늘 아침에 작은 양봉일 때 추천드렸는데 상한가 터치까지 다녀왔고요. 이 종목 특징은 전날 이렇게 양봉 영망치게다 놨다 뿔이 하나 나왔기 때문에 오늘 더 큰 상승을 할 수 있었던 거고요. 이 종목의 특징은 이 종목의 특징은 이렇게 삼각선을 자주 그리는 모습이다. 그러면 이 저점, 고점 있을 때 저점에서 뿔이 나오고 상승하려고 하면은 잡아볼 만한 그런 자리였다. 이렇게 보면 되는 거죠. 아시겠죠? 다음 이니텍. 이니텍은 왜 올랐나요? 이니텍 전체 차트 보는 습관 항상 들이셔야 되고요. 지금 일 년간 하락장이 끝나면서 이렇게 뿔을 하나 만들고 상승하는 종목들이 그 다음에 약 한 달 내에 이런 추가 슈팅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것도 인공지능 찌라시로 올라간 걸로 확인되고요. 아주 힘 좋게 올라갔다가 내려왔네요. 상승 이유는 여기 뿔이 하나 있고 여기 뿔 두 개 이렇게 있었기 때문에 이 뭉쳐진 힘으로 오늘 올라간 겁니다. 다음 세중, 세중도 보면 최근 여기 뿔 두 개 이렇게 만들어 놨죠. 이렇기 때문에 올라갈 수 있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KEC 왜 올랐나요? 이것도 지금 쭉 올라간 부분 다 반납하고 박스권 행보 시작하려는데 그 찌라시가 뭐 붙었죠? 삼성전자 뭐 인공지능 반도체 뭐 이런 게 있어서 올라간 건데 이백사십일 선까지 근처까지 올라가 준 모습입니다. 다음 아이윈 플러스. 아이윈 플러스는 아이윈 종목이랑 형제 주식이죠. 아이윈이 쭉 올라가다가 많이 올랐죠. 저점 대비 약 두 배를 넘어가는 가격까지 올라갔으니까요. 이렇게 그 대장이 먼저 가다가 힘이 붙일 때 그때 그 형제 주식을 따라서 올립니다. 왜냐면 형, 그 대장 아이윈을 팔기 위해서 아이윈 플러스를 올리는 건데요. 아이윈 플러스가 올라가는 거 보면서 아이윈의 고점에 물린 개미들이 아, 우리 아이윈 대장이었는데 올라갈 거야 생각하고 팔지 않겠죠? 그래서 아이윈 플러스를 올리면서 아이윈을 세력이 팔고 있는 중이라고 보면 됩니다. 다음 나노신소재, 나노신소재 오늘 왜 올랐나요? 그 에코프로랑 에코프로 비엠 이런 반도체 주식이 오르면서 올랐는데요. 저는 이렇게 최저점 칠천 원에서 지금 십일만 원인데요. 이렇게 최저점 대비 열 배가 오르면요, 하락을 좀 깊게 합니다. 여기도 보시면 팔만 원에서 사만 칠천 원, 오만 원까지 거의 몇 프로죠? 삼만 원 빠진 거니까 <clears throat> 한 사십 퍼센트 하락을 할 수 있는 게 최저점 대비 열 배의 가격에서는 사십 퍼센트 하락이 금방금방 나오기 때문에 이런 자리는 별로 안 노리는 편입니다. 하지만 개미들은 이, 이렇게만 차트를 보죠. 한 두 달, 세 달치. 어, 여기 쌍바닥 나왔네. 어, 여기 전고점 돌파하는데. 하지만 최저점 장기 차트를 보면서 주식 매매를 해야 됩니다. 전에도 여기 칠만 팔천, 팔천 원, 칠만 원, 아, 칠천 원에서 팔만 원이면 한 열한 배죠. 열한 배 오른 가격에서는 사십 퍼센트 가까이 하락이 나올 수 있다. 여기서도 사십 퍼센트 하락 나올 수 있는 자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심해야 된다 말씀드리겠습니다. 다음 에코 알에프세미 볼까요? 알에프세미도 인공지능 차트 형태인데요. 차트만 보면 그 일월 초부터 꾸준히 들어왔던 거래량 이용해서 여기 이렇게 이것도 일봉을 겹쳐서 보면 뿔로 볼 수 있죠. 뿔 하나, 뿔 둘, 이후 슈팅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주가 상승의 메커니즘은 매물 소화인데요. 매물 소화가 뭐냐 이렇게 보신다면 주가 상승은 결국엔 어, 이렇게 하나, 둘 이렇게 뿔을 만들고 상승한 게 기본 상승 메커니즘입니다.
이거를 알고 있어야 주식하기가 편하고요. 모르면 계속 고점에 물리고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고 하는 겁니다. 주식은 항상 그 저점에서 손절 잡고 하는 거고, 만약에 전고점 돌파를 한다 하면 전고점 돌파 매매 이렇게 하는 거고요. 알에프세미는 뿔 두 개 만들고 상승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코맥스 살펴보면요. 코맥스 오늘 회원방에서 주식 잘 하시는 분이 여러 계시죠. 코맥스 찌라시방에서 뜨는 거 이렇게 얘기해서 엄청난 상승 이렇게 수익 보신 분도 계시고요. 보시면 코맥스 왜 올랐나 보시면 종종 이렇게 뿔이 나는데 어제가 중요하죠. 어제 뿔이 나는데 거래량이 약하고 상승 시도를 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여기 고점 여기 넘어서 쭉 밀린 모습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이것도 찌라시 방에서 지금 오늘 시장 전체가 찌라시 방에서 뭘 내면 주가가 상승하는데 또 금방 빠지고 또 오르고 또 빠지고 이게 반복된 하루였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코맥스는 뿔 만들고 상승의 자리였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한국전자홀딩스는 KEC 따라간 거죠. 대장은 <clears throat> 좀 덜 빠지더라도 그 이등주부터는 고점 대비 십 퍼센트 빠진다. 그걸 기억하면 됩니다. 보면 고점 이십사 퍼센트에서 종가 십사 퍼센트, 정확히 십 퍼센트 빠졌죠. 이런 건 알면 좋습니다. 자기가 하는 주식이 등수가 있는 주식이면 물렸다 싶으면 손절해야 되는 겁니다. 왜냐면 고점 대비 십 퍼센트가 빠진 채로 마감하기 때문이죠. 다음 에이트원 상승 이유 보면요. 에이트원 왜 오늘 올랐나요? 상승한 이유는 찌라시방에서 찌라시가 떴을 거고요. 이때 슬금슬금 거래를 했던 게 오늘 여기 저점까지 와서 이렇게 작은 양봉 세 개를 적삼병이라고 하죠. 적삼병 이후에 오늘 오르고 끝이 나는 것 같네요. 다음 아이크래프트, 아이크래프트도 보시면 뿔 하나, 뿔 두 개 이후 슈팅이죠. 그렇게 보시면 되는 거고요. 이거는 또 하나 적용되는 게 어제 삼 거래일 단일가가 딱 얌전하게 끝났죠? 그렇기 때문에 삼 거래일 단일가 그리고 어제 뿔 하나 이렇게 해가지고 풀 슈팅을 오늘 할 수 있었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최근에 오른 종목이 뭐죠? 유엔젤 한번 보시면요. 삼 거래일 단일가 풀리고 이날 분봉 보면 이날 이것도 하나의 뿔입니다. 뿔이고요. 여기서 시초에 잠깐 뿔의 절반까지 갔다가 쭉 풀슈팅한, 제가 아까 주가 상승의 기본 메커니즘은 이렇게 큰 뿔, 작은 뿔 만들고 그 다음 풀슈팅입니다. 이거를 꼭 알고 계셔야 주식 매매하는데 큰 도움이 되니까요. 손절은 여기 이탈하면 손절하면 되는 거고요. 이 위에 올라서면 여기서부터 분할로 익절을 해 나가면 된다. 그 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 아까 아이크래프트 삼 거래일 단일가 어제 풀린다고 얘기해드렸었고 오늘 좋은 슈팅 나와주었네요. 수익 보신 회원님들 축하드립니다. 다음 비츠로시스, 이거는 왜 올랐나요? 어제 뿔이 하나 있었네요. 이렇게 뿔 하나 만들고 오늘 좋은 상승 나와주는데요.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제가 장 초반에 추천드렸던 종목이죠. 장 초반에 올라설 때 여기 전 고점을 넘어서기 시작할 때 그때 추천드려서 브이아이 들어가고 이렇게 난리 쳤고요. 좋은 상승 해주었다. 항상 주식은 전고점 이렇게 넘어가려고 하는 순간 전고점 기준을 잡고 그 기준은 전고점 구백칠십 원에 삼 퍼센트 정도 손절 잡고 단타를 하는 겁니다. 이렇게 좋은 상승 해주었다. 다음 비츠로시스 받고 마지막 바이오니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이오니아 보시면 주식은 보통 최고점 십만 원에서 이만 삼천 원까지 마이너스 칠십삼 퍼센트, 아, 칠십칠 퍼센트. 주식은 이렇게 크게 빠지는 경우가 좀 있습니다. 생각보다 많고요. 이렇게 반등하고 반등하고 여기서 뭔가 또 뭐가 흐름이 있나 보죠. 그래서 지금 슬금슬금 올라가는 중이다. 이거는 전체 차트 봤을 때 설명드리는 거고요. 보시면 기준선 딱 긋고 최고점에서 마이너스 팔십 퍼센트 정도를 저는 기준선 이렇게 말씀드리는데요.
칠십칠 퍼센트나 팔십 퍼센트나 똑같죠. 여기서 일 차 반등, 이게 이 차 반등입니다. 일 차 반등은 어, 이 차 반등은 일 차 반등의 한 절반 정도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지금은 이게 매집이었나 봅니다. 이거 보통 일 차 반등, 이 차 반등 하고는 쭉 밀리는 경우가 많은데 이 종목은 다시 슬금슬금 올라오는 거 보니까 앞에 일 차 반등, 이 차 반등이 매집이었나 보죠. 아무튼 바이오니아 지금 좀 높은 자리이긴 하지만 어, 이게 매집이었다면, 이거와 이게 매집이었다면 다음에 이 부분 다시 이십일선 터치하고 갈 거기 때문에 그때를 노려보면 좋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바이오니아 뭐 하려는지는 모르겠지만 눈여겨볼 필요는 있겠다. 이 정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우리 브이아이피 회원방 잘 운영하고 있고요. 고수님도 많고 주식 절대 혼자 하지 마시고 옆에서 주식 잘하는 사람 이렇게 옆에서 주식하면 스트레스도 좀 덜 받고요. 그리고 즐고 쉽고 재미있게 주식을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차트 설명 이렇게, 어, 영상 꼭 많이 보시면서 주식에서 뭐가 반복되고 어느 부분을 봐야 되는지 그런 걸 하나하나 익혀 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마지막으로 브이아이피 회원방 모집 상담 전화번호 적어두니까요. 그 주식장 끝나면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